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차트 알려주는 남자 차알람입니다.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폴리곤 코인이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폴리곤 코인 어느새 이 최근 저점 칠백 원대 대비해서 천이백구십 원, 현재까지 봤을 때 거의 백 퍼센트에 넘어가는 급등 구간까지 거의 직전까지 왔습니다. 한마디로 내가 칠백 원에 이 폴리곤 코인을 잡았다 한다면은 곧 있으면은 이 원금 대비 두 배가 되는 시점이 얼마 안 있으면 온다라는 거죠. 어, 그만큼 한번 이러한 코인들은 오르기 시작하면 추세를 타고 끊임없이 올라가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폴리곤 같은 코인이 대표적인 예죠. 왜냐하면 이 폴리곤 코인에는 이 시가총액이 상당히 좀 큽니다. 거의 십조 원대 육박하는, 어, 상당히 높은 시총을 갖고 있고 또 그만큼 움직임이 느려요. 하지만 추세를 잡고 올라왔기 때문에 이와 같은 시장의 상승 흐름을 타고 갔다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지금부터 주목해야 될 부분들은 폴리곤은 과연 어떠한 호재가 있는가, 이러한 부분과 앞으로 나오게 될 가격적인 목표가는 또 얼마인가, 요거 궁금해하시는 분들 역시나 많으실 걸로 보는데요. 요거 관련된 내용은 영상 끝까지 체크해 주시면은 또 안내 나가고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 기술적으로 한번 이 폴리곤 코인 살펴보면은요, 일단 올해 신고가 라인은 거의 네, 돌파하기 직전에 와 있죠. 그리고 나서 그래서 전고점 라인은 돌파하기 직전에 와 있고 가장 높았던 가격은 이천 원대 라인입니다. 사실 여타 다른 많은 코인들이 이미 올해 신고가를 넘겼던 것과는 좀 대조적이죠. 그만큼 약간 스타트가 느린 슬로우 스타터 경-, 성격에 조금 느릿느릿하지만 또 갈 때는 확실한 그러한 코인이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조금 내가 안정적인 성향의 투자자다 라고 한다면은 이런 것들도 충분히 매매를 해볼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전고 라인까지 한참 남았죠. 그만큼 현재로서는 우리가 신규로 먹을거리가 많이 열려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하시기 바라겠고, 일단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이 폴리곤 코인이 본격적으로 주목받았던 이슈 자체가 이 엔에프티, 네, 뭐 non-fungible token이라고 해서 한때 이, 삼 년 전에 엄청나게 화제를 일으켰던 아이템이죠. 이 아이템을 거래하는 데 있어서 폴리곤 코인이 상당히 많은 수혜를 받았다 정도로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더 나아가서는 이 엔에프티 관련 이슈가 앞으로 각광을 받을 때마다 폴리곤 코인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흐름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요. 요것과 연계해서 어, 계속해서 지켜보는 게 무엇보다 필요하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적인 부분들도 앞으로 신경 많이 쓰셔야 될 텐데, 가격적으로는 이제 추가 매수, 특히 비중 조절을 지금은 핵심적으로 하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요, 이런 관점에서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영상 추후에 나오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대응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매도해야 하는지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하는 것을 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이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겠죠. 자, 이 코인 대응 자료 안에 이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이 평단가라든지 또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을 시킬 수 있는 건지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앞으로 있을 추가 매수나 뭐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함께 적어드렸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 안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매수 가격, 매도 가격, 그리고 상승하는 기간까지 이 삼박자 모두가 적혀있다라는 겁니다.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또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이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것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중 정말 단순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네, 공일공 칠오이팔 일삼이육입니다. 이 번호로 여러분들 네, 숫자 일이라고 간략하게 이렇게 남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다면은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백만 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전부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이렇게 대응 자료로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요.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다 보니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또 말할 수가 없겠죠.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 자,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부탁드린다 라는 겁니다. 자, 이 최신 대응 자료 이대로만 잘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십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이 대응 전략 다 드렸습니다. 자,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이 대응 자료, 이 매매 전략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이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무료 이벤트 선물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제이의 솔라코인입니다.
자, 그런데 이 제이의 솔라라고 하면 잘 모르실 겁니다. 자, 올해 상반기에 이 대박 코인이었죠. 이 저점 대비 약 네 배, 삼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줬던 코인입니다. 자, 최근 룸 네트워크, 오브스, 메타디움과 같은 매집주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 솔라가 어떤 코인인지 잠시 살펴보면은, 자, 이건 솔라 코인의 이 삼십 분봉 차트입니다. 자, 지난 상반기에 수급세 유입 이후에 삼백칠십 원대 구간에서 급격한 거래량 상승과 함께 이 급등을 해서 단 이틀 만에 육백 원까지 거의 육십이 퍼센트가 네, 그 이상이 상승했던 코인이 바로 이 솔라 코인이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 솔라 육십이 퍼센트까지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을까요? 자, 제가 말씀드렸죠. 자, 제가 여기 보시면은 이 구간에서부터 이 시점까지 바로 사십팔 시간 만에 거의 육십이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상승률이 나왔습니다. 자, 어떻게 가능했느냐? 바로 재료와 차트, 그리고 이 세력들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 바로 이 솔라였습니다. 자, 현재 이 하반기 시점에도 이와 같은 코인들이 상당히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 있고요. 자, 먼저 매수하고 기다리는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 자, 이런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 거의 최저점 라인에서 매수를 잡아 들어가는 게 핵심 포인트겠고요. 자, 그리고 목표가를 상당히 크게 좀 넓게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런 주도주 코인들은 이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 됩니다. 바로 강력한 시세 초입 종목이기 때문이고요. 자, 적어도 일 년 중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얼마 안 되는 기회들을 잘 살려야만이 여러분들이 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 네, 이 솔라, 여기 보이시면 문자 보이시죠? 자, 올해 상반기에 있었던 솔라와 같은 이 저점 대비 네 배 올라가는 주도주들은 계속해서 틈틈이 잊을만 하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한해서 계속해서 이 코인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라든지 혹은 뭐 메타디움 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매집주 리스트로 드렸고요. 자, 매수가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재료까지 비중을 함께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스윙 종목으로 딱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압축해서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이와 같은 매집주 급등 지점 거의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보내서 이 타점 하나하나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구독자분들에게 이 고맙다고 수익 인증도 보내주셨고요. 자, 한 분은 이 구백칠십만 원대 매수를 해가지고 거의 사백만 원이 넘는 수익을 얻어가셨고요. 또 한 분은 백오십만 원, 매우 소액이죠. 이 소액으로도 거의 백만 원 넘게 가져가셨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코인 왜 매매하십니까? 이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이 코인 시장의 장점 자체는 이 폭발력 있는 수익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말인즉슨 이 소액 매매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세네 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이죠. 자, 이런 것들은 주식시장과 확실하게 차별화되는 특성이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이번 하반기에 제대로 세력 매집이 완료된 코인 매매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올해 상반기 그리고 이번 하반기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매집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제이의 매집주 어떤 코인으로 받을 수 있는지 또 준비해 왔습니다. 이렇게 제이의 솔라 차트 보시면요, 솔라처럼 이 세력들이 입성한 이후에 중간중간에 핸들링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 포착되고 있습니다. 특히 개미들을 싹 다 털어낸 중장기 매집 차트 이후에 급등 직전 구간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제가 매수 타점 잡아드릴 건데, 자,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해드리고 싶어도 공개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에 이러한 타점을 공개해버리면 수급 자체가 꼬여버리기 때문에요. 이 세력들이 눈치채고 이 개미 털기를 하기 위해서 고의로 급락을 시키거나 시간을 끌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책상 이 코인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아까 보셨던 이 솔라처럼 문자로 매수 타점을 하나하나 짚어드릴 겁니다. 네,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공일공 칠오이팔 일삼이육입니다. 이 연락처로요, 숫자 일이라고 간략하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구독자님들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이번 하반기 매집주에 대한 종목 공개와 타점 같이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요, 요즘에 예금과 적금 넣어도 이 은행 물가 상승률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죠. 자, 주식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수익 내려고 코인하고 계시는데 생각보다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자, 제가 마음고생하고 계시는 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안내드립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칠오이팔 일삼이육입니다. 이 연락처로 숫자 일이라고 남겨주시면 올해 하반기 매집 주도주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